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FIFINE 게임용 마이크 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마이크 진짜 좋아. USB와 XLR 모두 지원해서 PC와 PSO에서 완전 활용 가능해. 음소거 기능도 있고 RGB 조명까지 있어서 게임할 때 분위기 최고. Cardioid 급 패턴 덕분에 소리도 깔끔하게 잡히고 다이나믹 마이크라서 팟캐스터나 스트리머들에게 완전 추천이야. 배송은 조금 느렸지만 파손 없이 잘 도착해서 너무 기뻤어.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별 5개는 기본이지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FIFINE 게이밍 오디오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마이크, 믹서, 헤드셋이 포함된 세트는 가격 대비 완전 가성비 갑. 다이나믹 마이크로 생생한 음질을 자랑하고 유선으로 안정감도 최고야. 스트리밍과 팟캐스트에 딱 맞는 제품이라 요즘 인기 폭발 중이지. 심지어 리뷰도 좋고 제작 퀄리티도 훌륭하다고 하더라고. 아직 테스트 안 해봤지만 기대감이 넘쳐서 너무 기분 좋아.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FIFINE에서 이 매력적인 USB, XLR 동적 마이크를 발견했어. 터치 무음 버튼과 헤드폰 잭이 있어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해. RGB 조명도 10가지 모드로 설정할 수 있어서 녹음할 때 분위기를 한껏 살릴 수 있어. XLR과 USB 둘 다 지원하니까 사용할 때 정말 편리하고 소리 품질도 대박이야. 그런 기능을 다 갖추고도 가격이 착하니 완전 가성비 갑. 이 마이크 덕분에 녹음하는 재미가 2배가 됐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